아, 근데 좀 덥지 않으세요? 아, 저는 제가 더워서.
오늘 좀 많이, 오늘
이런 얘- 얘기하기가 어.
<laughs> 아니 아니.
오랜만에 이제 저한테 제 직설이 그리워하셨던 거죠?
네. 이런 좀 긴장감을 좀 가끔씩 한 번씩 이렇게 누가 해주시는 분이 계셔야 한 발짝 더 나아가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아, 나 되게 참 그 착한 캐릭터인데 왜 여기 오면 이렇게
아니요.
아, 어,
악녀가 되는지 참.
아니 아니. 사실 컨셉 한번 잡으면 쭉 가야지.
그러게 말입니다.
네. 이번에 저희가 칠월이랑 구월에 하는 슈만 교향곡 전곡 사이클을 위해서 특별하게 이제 다시 한번 작가님 모셨는데요. 모신 이유는 뭐 뻔하죠. 저희 고정 멤버이기도 하고 어떠한 작곡가를 정말 깊숙이 정말 잘 디테일하게 알고 싶을 때는 국내 넘버원 칼럼니스트 항상 네, 네, 노승림 작가님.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오랜만에 뵈어요.
이번에 촬영을 할 때 평소에는 제가 이제 질문지 이렇게 해서 드리는데 이번에 저희 작가님께서 어,
아, 맞아. 진짜 브라보였어요. 너무 브라보.
일부러 편집하시기 편하시라고 일단 우리도 우린데 괜찮았죠.
제작진 배려까지,
네.
음.
그동안 제작진을 배려하지 않은 제가 예, 제가 예, 그동안 <laughs>
그 에피소드에 딱 맞게끔 그거를 너무 예.
그 숙제의 폭이 좁아지잖아요, 저희가. 저분 되게 방대하게 내주셔가지고 우리 막 겹치기도 하고 막.
어, 그래요.
아, 저는 괜찮아요. 저 이렇게 해서 저희 편할 수만 있다면 <laughs> 제가 욕 좀 먹어도.
아, 그리고 다음에 하면은 이제 다음에 피디님 숙제까지 다 이거를 갖다 해야 할 것 같아서요.
다음에 제작진이 좀 힘들더라도 질문지를 제가 준비할게요. <laughs> 사실 이제 슈만 교향곡 이 전곡 사이클이라는 공연이 처음부터 기획된 공연은 아니었어요. 코로나십구 때문에 취소됐지만 좀 의미 있는 공연 해보자 해가지고 이번 슈만 교향곡 일, 이, 삼, 사 번을 하게 됐는데, 사실 지난번에 저희가 오 포 파이브라 해서 beethoven의 피아노
피아노 협주곡
그쵸.
협주곡
사이클.
네.
예, 사이클을 다섯 개를 만들었었는데 너무 힘들었거든요, 사실.
왜요?
근데 어, 너무 힘들었는데 그래도 이제 관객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한 작곡가의 작품을 완곡해서 들으면 새롭게 뭔가 오는 게 있나 봐요. 그냥 이렇게 띄엄띄엄 한 작품씩 듣는 것보다도.
그쵸. 네.
예, 그렇게 해서 슈만 교향곡 전곡을 좀 기획하게 됐고, 마찬가지로 이제 저희 오 포 파이브 때 받았던 사랑이 좀 다시 한번 재현되기를 좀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티켓 인터파크 티켓에서 판매되고 있고요. 이번에 지휘는 저희 경기필 상임자이신 마시모 자네티 지휘자님 지휘하시고, 말 한다고 하면 어떤 예.
아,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 삼 번 라이니시라고 하는 또 별명이 부제가 있어요.
음,
그거를 한번 지휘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
원래 제일 연주가 많이 되는 게 삼 번인가요? 아니면
삼,
삼 번이 많이 되죠.
이, 이 번?
일 번도 많이 되는.
일 번도 많이 되죠.
네.
잘 아는
어, 저 이렇게 슈만 교향곡 전곡을 이렇게 뭔가 기획해서 연주한 적이 있었나요?
사이클이라고는 하지만 교향곡이 네 개밖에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 하이든 전곡 연주회, 모차르트 전곡 연주회 이런 것보다는 좀 이렇게 도전감이 좀
아.
해볼 수 있으면은.
덜하니까 제 기억에 되게 오래전부터 그건 되게 자주 해왔었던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예, 근데 오히려 최근 들어가서 좀 뜸해지고, 말로 교향곡의 특징이 스케일이 크고 음.
어.
길고 <clears throat> 그리고 편성도 엄청나게 크고 복잡하고 이제 이런 것들을 어떤 오케스트라 공연의 미덕으로 여기기 시작을 하면서 어쨌든 결이 많이 다르잖아요, 말로보다. 아마 그건 이따가 지휘자님이 교향곡을 설명하실 때 설명을 해주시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좀 결이 다른 그런 슈만의 성격 때문에 상대적으로 연주의 빈도수가 좀 낮아진 예, 그런
음.
음.
경향이 없진 않아요. 근데 또 단편적으로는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쭉은 아니더라도 따로따로는 꽤 연주가 됐었고, 지휘자라든가 어떤 오케스트라와 관련된 이런 어떤 관계자분들에게는 이게 또 나름 되게 중요한 의미를 가진 교향곡의 형식이라고들 많이 말씀을 하셔서 오늘 저는 되게 기대하면서 왔어요. 정나라 지휘자님의 예, 일타 강의. <laughs>
아, 제가 그렇게 많이 준비도 안 했... <laughs>
본격적으로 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슈만 하면 이제 독일 작센주 츠비카우에서 태어났고 잠깐 다른 활동을 했던 작곡가는 많지만 아예 직업이 두 개, 두 개 맞을까요? 세 개?
직업이 많았죠.
피아니스트까지?
피아니스트, 지휘자, 평론가, 작곡가.
보통 슈만 하면 딱 두 개를 대표적으로 얘기하더라고요. 작곡가와 평론가.
네, 그쵸.
맞죠?
나중에 피아니스트로는 은퇴를 했으니까.
피아니스트는 이제
은퇴했으니까.
네.
지휘도 뭐 하다가 잠깐 몇 년 하다가 그냥.
짧게 짧게 했으니까.
지휘하다가 이제 정신병 걸려서 예,
뒤셀도르프, 네.
그럼 죽을 때까지 평생 한 건 작곡과 평론?
그만두고.
평론.
예, 죽기 직전까지 또 작곡을 하다 죽었으니까.
음. 자꾸 이게 작가님 눈치를 보게 돼, 얘기하는데. <laughs> 오랜만에 좀 이렇게 훅 이렇게 계속 이렇게.
네. 아, 다른 데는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대체?
<laughs>
내가 감사를 나와야겠네.
그래서 일단 슈만의 대표적인 직업은 작곡가와 평론가. 작곡가 이름이 저희한테 되게 익숙하고 사실 실내악 작품도 되게 익숙하잖아요. 이거를 아까 제가 좀 전에 저한테 질문을 잠깐 하셨는데 그 질문을 다시 지휘자님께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개인적으로 슈만이라는 작곡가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는 아까 답변했어요. 근데 답변은 편집해 줬으면 좋겠어요. 허접한, 네.
이것까지 이제 그대로 이제 나와.
아니요.
<laughs>
허접한 답변은 편집해 주시고 고퀄리티의 저희 지휘자님의 답변.
아직도 편집자를 아. 신뢰하시는군요. 제가 근데 오늘 먼저 여쭤보려고요. 음악 전공하셨잖아요.
아니요, 그게 <laughs> 어, 땀 날라 그래.
<laughs> 그 슈만이 어떤 작곡가였어요?
아유.
본인에게?
아, 저는 사실 슈만은 친숙한 작곡가는 아니에요. 듣는 데는 익숙하지만 정작 악보를 볼 기회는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예.
음,
그래서 슈만은 저에게는 어, 그냥 어, 슈만이다. 요 정도. 지휘자님께서 생각하시면.
네, 제가 생각하는 슈만이라고 하는 작곡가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흥미진진하다.
음,
beethoven하고 브람스를 조금 비교를 하게 됐어요. beethoven은 어떤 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그거를 발전시키고 또 그거를 또 발전시키고 또 발전, 계속 발전을 시키죠. 그리고서 이제 브람스가 그거를 말하자면 이어받은 거 아니에요. 슈만이라고 하는 작곡가는 굉장히 제가 피아노 곡을 봐도 그렇고 어떤 가곡들을 봐도 그렇고 굉장히 짤막짤막해요. 멜로디 와 화성적인 면 그런 것들이 조금 다르거든요. beethoven, 그러니까 뭔가 짜임새 구성 이런 게 아니라 그 리듬의 반복도 많고 굉장히 빠르고 진행이 그러니까 끊이지 않고 막 그런 것들이 있고 멜로디도 굉장히 굉장히 길고 그런 것들이 말하자면 그 슈만의 어떤 작곡가의 그런 특징이거든요.
음. 네.
브람스는 일 번 교향곡 쓰는데 이십 년이나 걸렸어요. 슈만은 일 번 심포니 스케치하는 데만 사 일이 걸렸거든요. 그리고 일 번 교향곡 쓰고서 바로 사 번 교향곡을 썼는데 그것이 클라라가 마음에 안 든다고 이제 그거를 조금 더 굉장히 두껍게 이제 스케일 좀 크게 키우고 화성학적으로도 좀 그렇게 해서 이제 조금 더 말하자면 완성을 했거든요.
음. 스케일을 좀 더 키우고. 예.
그래서 우리가 그걸 사십일 년 버전, 오십일 년 버전이래요. 근데 브람스는 사십일 년 버전을 더 좋아했다 그래요.
음.
클라라는 굉장히 그걸 반대를 했고, 그런 것들이 조금 약간 흥미진진한 <laughs> 어, 흥미진, 어, 좀 그런 작곡가다.
네. 지휘자님이 흥미진진이라고 이제 표현해 주셨으니까 작가님도 이제 네 글자로 슈만을 어떻게 좀 생각하고 계신지. 음.
제가 생각하는 어떤 슈만에 대한 인상은 낀 세대의 불행을 <laughs> 갖고 있는, 제가 준비해온 게 이제 그 시대와 관련된 거를 갖고 온 거잖아요.
낀 세대? 맞아요.
근데 그 시대가 고전 음악계가 한참 변화하는 시기였거든요.
네.
변화하는 시기에 맞춰서 자기가 작곡한 걸 계속 고쳐 쓰고 다시 바꾸고 그랬다 그랬잖아요. 저는 그것이 그 사람의 어떤 예술에 대한 생각이 바뀌어서 그런 게 아니라 그 시대상에 맞춰가지고 그 변화가 너무 급진적으로 일어나니까 거기에 맞춰서 이제 자신의 시상을 바꾸다가 저는 그렇게 됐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 이전 세대에 이제 beethoven이라는 굉장히 큰 거장의 압박에 일단 눌려 있었던 세대고, 그래서 브람스가 교향곡 일 번을 작곡하는데 이십 년이 걸렸던 거잖아요.
음.
음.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슈만이라는 사람이 운명적으로 낀 어떤 삶을 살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제 사실 처음부터 피아노라든가 음악 쪽에 뛰어든 사람이 아니라 원래는 이제 법학을 전공을 하다가 거기 계기가 생겨가지고 음악가가 됐는데, 이제 음악가가 되기 전까지 굉장히 갈등이 심했거든요.
음.
그 어머니께 보낸 편지에 보면은 법률과 예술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다. 내가 어떻게 해야 하느냐. 이제 이런 식으로 고민하는 편지를 보냈었고, 예술로 틀고 나서도 비르투오소 같은 기교가 우선이냐 어떤 시성의 문제 우선이냐 이제 거기에 대해서도 고민하는, 계속 그 안에서 끊임없이 양극단을 갖다 자기가 만들어 놓고 그 안에서 자기가 어느 쪽으로 가야 할지 좀 갈팡질팡했던, 좋게 말하면은 선택지가 좀 넓었던 예술가일 수도 있는데 나쁘게 얘기하면은 신경 써야 할 게 많았던 거죠. 저는 그래서 정신병에 걸리지 않았을까 그 생각도 해요. <laughs> 너무 신경 쓸 게 많으니까. 양극단 사이에서 이렇게 서 있는 걸 뭐라 그러죠? 그것도 사자성어로 얘기할 수 있나?
사실 저는 유월, 삼월에 잠깐 슈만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잖아요. 작가님께서 슈만은 쓰-, 쓰레기, 쓰레기.
아, 아, 그 집안에 <laughs> 아, 그 가정적으로는 되게
아!
네, 맞아요.
쓰레기죠. 예, 쓰레기고.
아, 근데 그러니까 저는 이게 자꾸 맴도는 거예요.
아, 그런 얘기를 바라셨어요?
네. 아니, 그런 얘기 말한 게 아니라.
바그너가 쓰레기라고 그러시지 않으셨나요?
바그너도 쓰레기였죠.
바그너도 한번 찾아서 누가 맞는지. 저는 슈만이라고 생각하고요. <laughs> 바그너 생각하시니까.
바그너는 여자의 입장에서 설명하기 참 그래요. 예, 여자 입장에서는 정말 썩을 놈의 개 망난이거든요. 썩을 놈의 개 망난이거든요. 슈만은 마누라를 등쳐먹고 산.
바그너 생각하시니까.
그게 인간적으로 쓰레기란 소리지 그들의 예술이 쓰레기란 소리는 아니었어요, 참고로.
그렇죠. 아, 예술은
아, 그렇죠.
예.
예술은 너무나 슈만이 사실 아버지가 출판업을 했었잖아요.
아, 그렇죠.
근데 아버지도 사실 음악을 되게 하고 싶었던 사람인데 기회가 안 닿아가지고 그래서 출판업을 했었고, 그러니까 양쪽의 재능을 다 갖고 있었던 집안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아들이 태어났는데 이게 로베르트 슈만인데 이제 자기랑 똑같이 음악적으로도 되게 뭔가 특출난 재능을 보여주니까 그 당시에 되게 유명한 오페라 작곡가였던 칼 마리아 폰 베버한테 이제 보내서 본격적으로 작곡 공부를 시킬까 이제 그 고민을 했었는데 그 사이에 아버지가 돌아가신 거죠. 그러고 나서 이제 어머니가 남았는데 불안정한 직장, 그리고 얘가 언제 작곡가로 대성할지 모르는데 그것보다는 고정적인 어떤 수입이 들어올 수 있는 안정된 직장을 가지기를 바라니까 슈만이 그런 어머니의 이제 뜻을 갖다가 받자와 효자였던 거죠.
음, 아,
그런 면에서 보면 또 쓰레기는 아니에요. <laughs> 예. 법학을 전공을 하러, 법학 공부를 하러 갔는데 그 상황에서 여러 가지 일들이 이제 벌어지면서 결국 음악가로 전향을 할 운명이었던 거죠.
알죠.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은 지금 그 시대에 대한 얘기들을 좀 먼저 좀 풀어야 할 것 같아요.
음,
슈만이 결국에 음악가가 될 수밖에 없었던 그 시대가 어떤 시대였는가 하면은 클래식 음악이 지금은 저희가 되게 고전을 면치 못하잖아요. 고전 음악이라서 고전을 <laughs> 면치 못하는지 모르겠지만 너무 썰렁하지만 어쨌든 예, 끊임없이 관객을 유입을 해야 하고 흥행에 있어서 여러 가지로 지금은 고민을 하고 있는 시대지만 이 시대만 해도 안 그랬어요. 원래 클래식 음악이라는 것이 왕의 음악이던가 귀족의 음악이었는데 그게 이제 대중의 음악으로 넘어오던 과도기였거든요.
네,
그리고 그것에 아주 지대한 어떤 그 공헌을 한 사람이 beethoven이었고요.
맞아.
대중에게로 넘어오는 요 시스템이 어떤 식으로 사회에서 이제 변화가 이루어진 것인가 하면은 일단 나폴레옹이 이제 거의 다 이제 침략을 실패를 하고 사회가 이제 안정화된 거죠. 그래서 빈 의회가 열리면서 서로 이렇게 왕래를 할 수 있게 그 국가 간에 이제 그런 것들이 정치적으로 보장이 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이 막 이렇게 여행을 다니고 여기저기 봇물 터지듯이 진짜 그렇게 왔다 갔다 했는데 음악가들이 관광의 어떤 자원으로 활약을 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이제 거기에는 이제 악기에 대한 발전도 있었고요. 예전보다 훨씬 더 단단해지면서 이제 화려한 기교라든가 이런 것을 갖다 더 부리기 쉬워지고 그러면서 그런 악기의 발전에 맞춰가지고는 화려한 기교랑 뭐 이렇게 테크닉이랑 이제 연주자의 카리스마를 갖다가 이렇게 널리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작품들이 만들어지고 그러한 작품들을 갖다가 선보이는 전문 공연장들이 만들어지고 예전에는 뭐 귀족들의 살롱이라든가 되게 작은 데서만 연주가 됐었는데 이제 천석이 넘는 어떤 고, 전문 콘서트홀 같은 게 이제 그 당시에 만들어지기 시작을 했어요. 빈의 어느 공연장에 가면은 어 누가 하는 무슨 연주를 들을 수 있겠다 있다더라. 그러면 이제 빈 사람들만 가는 게 아니라 유럽의 전역에서 이제 그 연주자의 공연을 보러 다들 우르르 찾아오면서 이제 도시가 뭔가 관광 수익을 갖다 벌어들이는 이제 그런 어떤 시스템이 점점 활성화가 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거기에 사람이 움직이면은 정보가 같이 따라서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당시에 이제 언론이라든가 이런 것도 활성화가 되면서 그 연주자가 그 도시에 도착하기 전에 신문이 먼저 그 연주자에 대한 소개를 해요. 이런 사람이 여기 온다. 그럼 무슨 곡을 연주를 한다. 엄청나게 기가 막히대더라.
이제 이러면은 사람들이 우르르 거기에 찾아가는 거죠. 이제 그런 식의 여러 가지 순기능을 하면서 차례로 발전을 하는데, 여기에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이제 발화점이 딱 있었던 것이 그러한 모든 시스템 안에서 공연을 갖다 흥행시킬 수 있는 최고의 연주자가 이때 등장을 한 거죠. 그게 파가니니였어요.
음.
파가니니가 이제 당시에 엄청난 흥행몰이를 했었던, 오늘날로 따지면은 진짜 BTS급의 그 한 번 이제 온다 그러면은 전 세계의 모든 관광객들과 audience들이 다 그 파가니니를 한번 보려고 가는 거예요. 이제 그 사람 같은 경우 노이즈 마케팅도 되게 심해가지고 이렇게 악마적인 이미지를 되게 꾸몄잖아요. 연인을 죽여서 그 창자를 꼬아가지고는 현을 만들어서 연주를 해가지고 모두가 들으면 홀린대더라. 현을 하나만 갖고서는 연주를 했는데 연주가 된다더라. 뭐 막 나뭇가지 갖고 연주를 한다더라. 그러니까 오늘날과 비교할 때에 촌스럽지 않은 그러한 어떤 마케팅을 구사를 했었고, 투어 연주자로서 그리고 그 당시에 어떤 현대적인 연주의 어떤 조건을 갖다가 가장 잘 활용을 했던 사람이었고, 그래서 개인적으로 떼돈을 벌었던 최초의 비르투오소 음악가이기도 해요, 그 사람이.
음.
이 사람이 또 특이한 게 제자도 안 가르치고 거의 제자가 한 명인가 두 명밖에 안 남았고요. 그리고 자신의 어떤 그 신비주의 그 마케팅에 해가 될까봐 악보도 거의 출판을 안 했어요. 연주 기록이라든가 이런 게 남아있는 게 그 카프리스 그거는 이제 연습곡으로 자기가 정식으로 출판을 한 거였고, 나머지는 다 체보로 해가지고 사람들이 들은 거를 갖고서 이제 기록을 해가지고 출판되는 경우가 되게 많았는데, 자신만을 위해서 연주하고 고립시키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의 연주가 음악계 전반에 영향을 미친 거죠. 나도 저 파가니니처럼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는 음악가들이 이제 하나 둘씩 막 이렇게 늘어나기 시작을 했는데, 재미있는 거는 그 사람들이 대부분 다 바이올리니스트가 아니라 피아니스트였다는 거.
피아니스트.
슈만도 그런 사람 중에 하나였고, 그리고 리스트, 뭐 쇼팽 이런 사람들이 모두 다 나는 그럼 건반 위의 파가니니가 되겠어 라고 이제 다 도전을 했던 이제 그 사람들인데, 그래서
음. 어, 근데 슈만은 이런 식의 이미지는 조금 매칭이 안 되고 오히려 쇼팽이 저는 파가니니 좀 이미지에 매칭이 되지 않나 싶은 생각이 있는데.
예. 슈만이 사실 제일 처음에 그 스타트를 끊었던 케이스거든요. 건반 위의 파가니니가 되겠다는 어떤 그 목표를 달성을 한 사람은 저는 오히려 좀 리스트인 것 같고요.
리스트.
저도 리스트인 것 같아요.
아.
저도.
예, 슈만 같은 경우는 이제 그때 당시에 파가니니 공연을 라이프치히에서 봤어요. 보고 나서 이제 그때 정말 마음이 동한 거예요. 그때 당시 거기서 법률을 공부하는 사람이었는데 보고서는 아, 나 더 이상 참을 수가 없다. 음악을 해야겠다. 어머니한테 그러니까 예술과 법률 사이에서 갈등한다는 편지를 그때 보냈고, 보냈을 때 이미 마음의 결정을 한 거죠. 나는 건반 위의 파가니니가 되겠다. 그러면서 다시 피아노를 갖다 시작을 하게 된 계기가 바로 그 파가니니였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슈만이 남긴 이제 피아노 작품들 참 많잖아요, 사실.
네.
최근에 거의 반 피아니스트로 활동하고 계시는. <laughs> 작가님과 저희 이렇게 경기필포유 할 때는 피아노 거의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저희 단원들 출연할 때는 또 단원분도 출연하는데 연주 한 번씩 부탁을 드려야 되잖아요.
예. 반주해 주셨어요.
아, 그렇죠.
<laughs>
아, 이거 시키더라고요.
아, 제가
작가님 안 계시니까 이 별의별 거 다 시키더라고요.
예.
아, 진짜.
아, 저는 지휘자님께 시킬 수 있는 위치가 아니고요. 그냥 부탁을 한번 드려봤는데 너무나 흔쾌히, 예, 너무나
아, 흔쾌히, 흔쾌히. 예.
응.
흔쾌히.
아니, 아니, 근데 너무 즐거웠어요.
예.
단원분들이랑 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또 재밌더라고요. 또 연주도 그렇게 같이
네. 그렇죠.
아, 근데 저는 작가님의 얘기는 더 재밌어요.
하고 뭐. 음, 저도 그렇습니다.
아, 여기서도 사회성 진짜.
<laughs> 뭐 어떻게 피아니스트 겸 지휘자로 소개를 해드릴까요? 아니면 그냥 지휘자.
아니, 그냥 제,
<laughs> 지휘자 정나라 선생님께서 슈만이 남긴 대표적인 어떤 작품들.
예. 사실 슈만은 음. 심포니 작곡가라기보다는 피아노하고 가곡 작곡가였었거든요.
그쵸. 예.
네. 이제 opus number를 보시면 opus 원, opus 투, opus 쓰리 이렇게 쫙 가잖아요. 그런데 다른 작곡가들은 뭐 실내악 쪽은 뭐 작곡하고 뭐 beethoven 같은 경우는 그냥 피아노곡 작곡, opus가 섞여 있잖아요. 근데 슈만 같은 경우는 opus 원서부터 opus 이십, opus 이십 몇 번까지, 이십삼 번까지.
크게 해가지고 보셔도 돼요. <laughs>
어.
지금 놓아놓으실 때는 아직 아닌 것 같은데.
오케이. 아니 그러니까 피아노 작품이 어, 조금 사십여 개가 넘어요.
아,
그래서 opus 원서부터 opus 이십삼 번까지가 다 피아노 곡이거든요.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작곡할 때 오래 안 걸리니까 쭉 그냥 막 확, 확 하는 거예요?
그냥 피아노 곡만 쓴 거예요.
아, 계속 피아노 곡만 한번
어, 피아노 곡만 쓴 거죠. 꼭 가죠. 그냥 본인이 피,
피아니스트가 되고 싶었으니까.
음,
예.
피아니스트니까. 이제 opus 원이 avec A, B, E, G, G예요. 근데 이제 그게 독일어로 뭐냐면 라, C 플랫, 미, 솔, 솔이거든요. 그래서 암호를 말하자면 이제 조금 슬금슬금 이제 쓰기 시작을 했어요.
음,
이제 나중에 더 그게 조금 시작하죠. 뭐 바하라든가 끼아라나 플로레스타, 이제 나중에 저희가 이제 얘기할 그 필명에 대해서도 이제 얘기할 텐데, 이제 더 많은 작곡가들이 그거를 이제 더 사용을 하게 되는데, 이제 대표적인 작품 중에 나비가 있고요.
그쵸. 예.
빠삐용. 그다음에 다비드 분들스 Tänze, 그래서 다비드 동맹 춤곡집, 그다음에 아주 유명한 사육제가 있고, 너무너무나 아름다운 또 어린이 정경.
예.
그게 제일 유명한 것 같아요.
킨더스체는.
이거를 네, 킨드세네요.
예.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후모레스케. 슈만의 피아노 곡은 굉장히 그 선율이 길고, 그러니까 조금 섬세하고 화려하기도 하고 아름답기도 하고 그런 여러 가지 그런 어떤 패턴들이 자꾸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변형이 되고, 그래서 이제 굉장히 사람의 마음을 굉장히 좀 이렇게 뭔가 이렇게 저는 슈만 피아노 곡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떻게?
예.
네.
그럼 저,
교향곡보다 더 좋아하세요?
네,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슈만의 피아노 곡들이 저는 교향곡보다 훨씬 더, 이거는 없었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또 너무너무나 좋아하는 또 후배이자 윤홍천
예. 예.
아,
음, 네.
피아니스트.
후배였어요?
아, 예, 후배예요. 고등학교 후배예요.
어,
오.
홍천이가 윤홍천 선생님께서, 예.
어, 이렇게 성 빼니까 항상 되게 친한 느낌.
예, 그렇죠.
<laughs>
<laughs> 아, 피아노의 시인이라는 어, 슈만, 슈베르트, 리스트 앨범 중에 휴모레스크가 이제 거기 있거든요.
음.
근데 그거를 듣는데 아, 그 이제 제가 사십 대가 막 거의 다 돼가고 이게 막 그 중년의 마음을 굉장히 간드러지게 그렇게 피아노를 치더라고요.
음.
아, 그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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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을 해드립니다. 분위기를 잡고 싶으실 때 음. 윤홍천 피아니스트 앨범 하, 들으시면서 사랑하는 연인과 함께 즐겨보시죠.
아, 갑자기. <laughs>
<laughs>
어떻게 보면 한번 나중에 기회 되면.
예.
네, 저는 같이 협연 좀.
아무튼 이번에 세일하자 너무 성공적으로 끝나가지고, 아,
그게 너무 저는 감사했고 또 와주신 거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이번 다시 한번 느낀 게 악장님, 우리 솔로 나올 때마다 와, 대기실에서 와, 음.
음.
솔로 나올 때마다 몇 번 한 것 같아요.
지난번에 출연하셨잖아요.
예, 맞아요.
예.
예.
마시모가 되게 괴롭히는 것 같아요.
누구를?
악장님.
악장님은?
<laughs>
아, 뭐 <laughs> 이번 공연은 아마 부지한 공연 중에서도 제 생각에도 한 세 손가락 안에 꼽히는 공연이 되지 않을까.
어, 아, 악장님만? 감사드립니다. 정말 세 손가락이었어요.
그쵸?
<laughs> 이거 지금 세 번밖에 안 했어요.
아,
<laughs> 아니구나, 브람스도 했구나. 이미영 선생님, 어, 네 번이네요.
많이 했어요. 음.
다섯 손가락 안 했구나. <laughs>
아, 근데 진짜로 공연 이제 역대급으로 좋았던 것 같아요.